제가 여기서 정말 놀라웠던 게 곽규택 의원, 의원의 행태들을 보면서 국민의힘이 완전히 짜고 들어왔구나. 지금 정상적인 국정감사를 방해함으로써 윤석열 정권의 국정농단과 내란과 관련된 실체가 드러나는 것을 막는 게 이들의 목적이구나. 제가 들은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. 부끄럽습니다. 같은 국회의원으로서. 지금 위원장님 회의 진행하는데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이건 제가 들은 내용들입니다. 이 외에도 계속 떠드는 행태들을 제가 하루 종일 봅니다. 병원 가봐라. 정신 차려라. 귀 먹었냐? 학교 안 다녔냐? 꿀리는 거 있냐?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? 국회에 와서 위원장께 계속함으로써 자극하고 회의 진행을 반행하고요, 방해하고요. 저도 무소속 의원으로서 여기 어, 법제사법위원회에 와서 밤잠을 제대로 못 자가면서 국감 준비를 해서 오는데 정상적인 국감 질의 그 짧은 칠 분 오 분 시간을 소모적으로 보내야 되고 방금 전에도 보셨겠지만 정상적인 발언을 할 수가 없어요. 더 이상 봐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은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기 때문에 동원 가능한 모든 강력한 조치를 통해서 제지하고 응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당 차원에서도 지금 적극 해주시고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에 함께 참여하겠습니다.